안녕하세요. 요가 스트레칭 강사 한관식입니다. 오늘도 즐겁고 신나고 유쾌한 실버 스트레칭 시간 함께 하겠습니다. 준비 운동 들어갑니다. 일 번, 네, 이 번 손목관절, 네, 반대 방향, 네, 삼 번 이제 다 알아요. <laughs> 이제 삼 번 하면 자동으로 천공수 다 잘 될 겁니다. 그럼 그렇지 그렇고 말고. 자, 빠르게 기운 접속. 네, 사주팔자 고치기 사 번. 네, 오 번 탁기 털기. 전후 좌우 상하로 앞으로 뒤로 좌우로, 네, 상하로, 네, 위아래로 대각선 사방으로. 어, 세상 좋은 기운 툭툭툭툭. 네, 호흡 정리하시고, 네, 하지, 하지 준비 운동 발끝치기. 네, 칠 번 무릎관절 기운주기. 엇갈려서도 하시고, 네, 팔 번 골반 돌리기. 네, 너무 속사 앞으로 빨리 갔나요? 그죠? 네, 너무 중요해서 많이 해야 되는데 또, 네.
시간상 좀 짧게 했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하실 때는 좀 길게 많이 하시면 네, 좋은 효과가 더 커질 겁니다. 자, 반대로 고관절 집중하시면서요. 네, 좌우로 편안하게 마무리 하시고요. 네, 둘, 셋, 바로. 자, 정리의 호흡, 들숨 날숨. 요가란, 내 요가란 숨결을 느끼며 내 마음을 찾아 떠나는 몸의 여행입니다. 라는 거 잊지 마시고, 자, 오늘은 엎드려서 하는 자세를 배워볼 겁니다. 그렇죠? 아기 자세, 베이비 코브라. 아기 코브라. 네, 무서운 코브라가 아니라, 그래서 편안하게 무리하지 말고, 또 허리가 아프신 분들 너무 과하게 동작을 취하려 하지 마시고, 네, 몸에 맞게 하셔요. 자, 편안하게 엎드려서 자리에 누우시고요. 자, 팔꿈치는 어깨 아래 자리할 수 있도록 하시고요. 자, 편안하게 해서 골반 좀 흔들어 주세요. 네, 이 동작만 해도 아주 시원한 느낌으로, 네, 골반 허리에 집중하시고 가볍게 흔들어주고 달래줍니다. 자, 이제 준비 동작은 두 손을 가슴 옆에다 편안하게 어깨 넓이로 다리 모양도 살짝 열어서, 자, 발등 편안하게. 자, 단계별로 숨 들어 마시면서 상체 살짝 들어 일으키시고요. 멈추고 내쉬면서 팔을 들어 올리는데, 팔심이 너무 힘드신 분들은 팔꿈치로 밀어서 천천히 들어 올리세요. 네, 멀리 멀리 보시고 하나, 둘, 셋. 어깨가 뽕긋 올라가지 않게 귀 어깨 멀어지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가라앉히시고요. 다시 한번 들어 마시고 상체 멈추고 내쉬면서 좀 더 후.
시선 저 멀리 보시면서 골반 허리 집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내리시고, 자, 편안하게 팔 엇갈리고 내 얼굴 가볍게 내려놓으시고 골반 흔들어 주시고, 네, 이제 본자세 코브라 자세에 들어갑니다. 자, 그대로 손 가슴 옆에 어깨 넓이 자리하시고 발등 편안하게, 자, 들어 마시고 상체 들고 멈추고 내쉬면서 팔을 쭉 뻗으시고, 네, 골반 허리 아래 지그시 내려둘, 자, 어깨 긴장 툭 가라앉히고, 자, 무리하지 않으시고요. 천장 봅니다. 지그시. 자, 하늘 바라보시면서 호흡 편안하게 이어가고, 네, 그대로 후 숨 내쉬면서 상체 아래로. 다시 한번 깊게 숨 들어 마시고 멈추고 내쉬면서 지그시 하늘 허리 느낌 집중하시면서 호흡 이어가시고, 네, 천천히 이완시키면서 상체 아래로. 네, 용융 자세 숨 들어 마시고 상체 세우고 내쉬면서 시선을 왼쪽으로 돌려서 왼쪽 발 뒤꿈치 지그시 바라보시면서 척추 살짝 들어주시고요. 네, 힘 빼면서 상체 아래로. 네, 정면. 다시 숨 들어 마시고 올리고 멈춰 내쉬면서 시선을 오른발 뒤꿈치 지그시 바라보면서 척추 살짝 트위스트 들어주시고요. 네, 이완시키면서 정면으로 천천히 상체 바닥으로. 자, 두 손 편안하게 엇갈려서, 네, 이마 뺨 바닥에 대시고, 허리 좌우로 흔들어서 아이고 시원하다. <laughs> 아이고 좋아라 해서 베이비 코브라. 네. 자, 코브라 자세 무리하지 않게 편안한, 편안한 네, 강도로 하시면 네, 척추 강화 운동이 되겠습니다. 자, 가볍게 편안하게 호흡. 네, 둘, 셋, 바로. 자, 일어나. <laughs> 바로 앉으셔서 네, 마무리 정리해요. 자, 들숨. 음흠, 나이스. 자, 들어 마시고 내쉬고, 들어 마실 때 아랫배 볼록 나오시고 내쉴 때 아랫배 쏙 들어가게 복식호흡. 네, 자, 손 비벼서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좋아라. 네. 자, 오늘 수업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어르신들 항상 건강하세요.